김호중을 향한 아리스의 따뜻한 응원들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김호중은 연초부터 굵직한 행보를 한 바 있습니다. 클래식 대중가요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활동 중입니다. 올해 유망한 가수 부분에도 올랐습니다. 활동을 하지 않는 군백기의 가수라고는 믿어지지 않습니다. 김호중을 향한 팬들의 바람을 살펴보면 최근 잇단 낭보에 팬심도 기뻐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양모 팬은 별님 축하합니다. 장하십니다. 별님 덕분에 기분이 좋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꿈 꾸고 잘 자요. 최고의 빈체로 화이팅이라면서 축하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이 팬은 축하와 함께 급강한 날씨로 인한 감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. 김모 팬은 울호중 축하합니다 라면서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우리들의 행복이 아낌없는 응원을 보낸다고 말했습니다. 이 팬은 아리스 팬분들에게도 언제나 감사드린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. 또 다른 팬인 K모 팬은 세계에서 가장 노래를 잘 부르는 김호중. 세계로 가자라며 인터내셔널한 스타로 발돋움할 가능성을 예견하기도 했습니다. 이 팬은 김호중이 파파로티 실력을 국내뿐만이 아니라 지구촌에 드러낸 것을 평가하는 듯 했습니다. 김호중은 최근 추워진 날씨에 식구들을 걱정하고 팬들은 가수를 걱정하니 참으로 애틋한 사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.